한여름에 찌는 듯한 무더위가 계속되는 요즘 당의 운정 속에 인민의 문화정서 생활기지로 훌륭하게 꾸려진 시안의 여러 물놀이장들은 이곳을 찾아 즐거운 휴식의 한때를 보내고 있는 수많은 근로자들과 청소년 학생들로 흥성이고 있습니다. 사계절 물놀이를 즐기며 휴식하는 데 필요한 모든 조건들이 훌륭하게 갖추어져 있는 문수 물놀이장은 삼복철에 들어와 많은 손님들로 매일 초만원을 이루고 있습니다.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 숭고한 인민사랑에 또 받들려 일도선 우리 물놀이장으로는 정말 올해 들어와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에, 특히 삼복철에 들어서면서 그 수는 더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 물놀이장을 찾는 손님들이 진짜 즐거움을 마음껏 누릴 수 있게 봉사 조직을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이 모든 시설물들을 정상 가동하는 문제, 그리고 물 미끄럼대를 비롯해서 손님들이 이용하는 그런 모든 시설물들이 이용 질서를 잘 알려줘서 휴식의 한때를 즐겁게 보내도록 하는데 중심을 두고 봉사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복철 계절과 같이 아야 무덥고 폭염이 진행되는 조건에서 우리 손님들이 제일 많이 찾는 이런 구역이 바로 우리 야외 물놀이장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손님들에게 다양하고 이채로운 봉사를 진행하기 위해서 우선 위생 안전성 보장에 큰 힘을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문수물놀이장의 모든 수조들마다에는 항시적으로 깨끗한 수질이 보장된 물들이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풍치수려한 대동강변에 자리 잡은 릉라물놀이장에서도 다양하고 친절한 봉사로 찾아오는 손님들을 기쁘게 해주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동심에 맞게 잘 꾸려진 어린이 수조와 물미끄럼대, 조약대를 비롯한 물놀이장의 곳곳마다에서는 여름방학을 보내고 있는 청소년 학생들과 근로자들이 헤엄 동작도 익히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만경대 물놀이장에서도 봉사 환경을 더욱 일신하고 찾아오는 손님들에게 기쁨과 낭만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우리는 어, 물놀이장 안의 모든 수조들과 그리고 봉사 시설들을 새롭게 일신하고 지금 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놀이장 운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 수질 개선에 특별한 힘을 넣었는데, 물놀이장 수조들에 대한 배수체계와 수질이 아주 좋은 물들이 항상 흘러넘치게 하였습니다.
어, 어린이 수조에 아이들의 동심에 맞는 여러 가지 형태의 어, 체육오락 기재들을 새롭게 갖춰놓고 지금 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아이들뿐만 아니라 아이들과 함께 온 부모들도 아주 좋아합니다. 물놀이장에서 손님들이 제일 많이 찾는 파도 물놀이장과 어색물 미끄럼대를 비롯한 모든 봉사시설들이 자기 기능을 원만히 수행할 수 있도록 항상 설비에 대한 관리를 책임적으로 진행하고 봉사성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 세계기상기구가 밝힌 데 의하면 올해 칠월이 역사상 가장 더운 달로 기록됐다고 합니다. 기구는 지난 칠월 사일과 칠일 세계 평균 기온이 최고 기록을 갱신했으며 칠월의 첫 번째 주가 가장 더운 주로 기록됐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태평양과 대서양의 광활한 영역에서 바닷물 온도가 기록적인 수준으로 상승하는 현상이 관측됐다고 밝히면서 현 상태가 지속된다면 이십일 세기 말에 가서는 세계 평균 기온이 삼 도씨 더 높아지게 될 것이라고 우려를 표시했습니다. 한편 세계보건기구 총국장은 세계의 많은 나라와 지역이 극심한 고온에 시달리고 있다고 하면서 그로 인해서 사망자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올해의 엘니뇨가 지금껏 인류가 경험하지 못한 극단한 기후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우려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오키나와 섬에 태풍 육 호가 들이닥쳐 피해가 났습니다. 태풍으로 이 일부터 시작된 강한 폭우로 섬에서 두 명이 목숨을 잃고 육십여 명이 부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섬 주민의 이십사 퍼센트에 대한 전력 공급이 중단됐고 교통이 마비됐습니다. 지금 이 태풍은 시간당 십오 킬로미터의 속도로 서북쪽으로 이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제축구연맹 이천이십삼 년 여자 월드컵 경기대회 조별연맹전 소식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조에 속한 카나다 팀과 오스트랄리아 팀 사이의 경기입니다. 현재 두 팀의 조별연맹전 성적을 보면 주최국 팀인 오스트랄리아 팀은 삼 점을, 카나다 팀은 사 점을 획득한 상태에 있습니다. 경기 시간 구 분경 오스트랄리아 팀에서 십육 번 선수가 첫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경기 시간 삼십구 분경 오스트랄리아 팀에서 코너키크에 의한 공격 조직으로 또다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번에도 첫 골을 넣었던 십육 번 선수가 득점했습니다. 후반전에 들어와서도 공격 속도를 계속 높여나가던 오스트랄리아 팀에서 십일 번 선수가 세 번째 득점을 했습니다. 후반전 추가 시간에 카나다 팀의 반칙으로 오스트랄리아 팀의 십일 미터 볼차기가 차려졌습니다. 칠 번 선수가 볼차기를 성공시켜 결국 경기에서는 오스트랄리아 팀이 카나다 팀을 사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결과 오스트랄리아 팀은 이 조에서 일 위로 십육 강자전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계속해서 사 조에 속한 중국팀과 잉글랜드팀 사이 경기입니다. 현재 두 팀의 조별연맹전 성적을 보면 중국팀은 삼 점을, 잉글랜드팀은 육 점을 획득한 상태입니다. 경기 시간 사 분경 잉글랜드팀에서 이십삼 번 선수가 득점의 전문을 열었습니다. 지난해 진행된 이천이십이 년 유럽 여자축구 선수권대회 우승팀인 잉글랜드팀은 이번 월드컵 경기대회에서도 유력한 우승 후보팀들 중에 하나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선제골을 기록한 잉글랜드팀은 전반전에서 경기 시간 이십육 분경과 사십일 분경 연속 두 골이나 더 넣었습니다. 경기 시간 오십칠 분경 중국팀의 십일 미터 볼차기가 차려졌습니다. 칠 번 선수가 성공시켜 경기 성적은 삼 대 일이 됐습니다. 그 후 잉글랜드 팀에서 경기 시간 육십오 분경과 칠십칠 분경, 팔십사 분경에 연속 득점함으로써 경기 성적은 육 대 일이 됐습니다. 결국 경기에서는 잉글랜드 팀이 중국팀을 육 대 일로 이기고 조에서 일 위로 승자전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끝으로 칠 조에 속한 아르헨티나 팀과 스웨덴 팀 사이의 경기입니다. 현재까지의 조별연맹전 성적을 보면 아르헨티나 팀은 일 점을, 스웨덴 팀은 육 점을 획득한 상태입니다. 전반전은 득점이 없이 끝나고 지금은 후반전입니다. 경기 시간 육십육 분경 스웨덴 팀에서 십오 번 선수가 머리받기로 첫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후반전 추가 시간에 아르헨티나 팀 선수의 반칙으로 스웨덴 팀의 십일 미터 볼차기가 차려졌습니다. 이십삼 번 선수가 볼차기를 성공시켜 결국 경기에서는 스웨덴 팀이 이 대 영으로 아르헨티나 팀을 이겼습니다. 결과 스웨덴 팀은 조에서 일 위로 십육 강자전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전반적 지역에 구름이 끼면서 동해안의 여러 지역과 북부 내륙의 일부 지역에서 비와 소낙비가 내렸고 이 통천과 고성에서는 한때 폭우도 내렸습니다. 장년을 비롯한 황해남도의 일부 지역과 사리원, 남포시에서 한때 약간의 비가 내렸습니다. 그리고 평안남북도와 황해북도, 자강도의 일부 지역과 삼지연, 김책에서 안개가 꼈고 삼속과 영원에선 강한 폭염이 나타난 것을 비롯해서 중부의 여러 지역에서 폭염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오늘 평양의 낮 최고 기온은 삼십삼 도로서 평년보다 이 도, 어제보다는 일 도 높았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이십오 도였습니다. 오늘 밤에 함경남북도와 강원도, 량강도의 여러 지역에서 비와 소낙비가 내리고 특히 고성을 비롯한 강원도의 일부 지역에선 폭우가 내릴 것으로 예견됩니다. 그 밖의 지역은 주로 개겠습니다. 내일은 저기압골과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그래서 이 북부 내륙과 동해안 지역에서 흐려서 비와 소낙비가 내리고 특히 경성, 고성을 비롯한 함경북도와 강원도 바닷가의 일부 지역에선 폭우를 동반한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견됩니다. 중부 내륙과 황해남도의 일부 지역에서 한때 산발적으로 비가 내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흐렸다가 주로 개겠습니다. 내일까지 예견되는 강수량을 보면은 경성과 고성을 비롯한 함경북도와 강원도 바닷가의 일부 지역에서 폭우를 동반한 팔십 내지 백오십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내리는 것으로 해서 폭우 많은 비 주의 경보가 발표됐고, 함경남북도와 량강도, 강원도의 일부 지역에선 삼십 내지 육십 밀리미터, 그 밖의 지역은 이 내지 삼십 밀리미터입니다. 이 때문에 이 지역의 농업부문과 건설부문, 전력공업부문을 비롯한 인민경제 여러 부문에서는 폭우와 많은 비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철저한 대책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내일 새벽과 아침 사이 전천을 비롯한 자강도 일부 지역에서 안개가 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아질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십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내일 안악과 린산을 비롯한 황해남북도의 일부 지역과 개성시에서 폭염이 나타나겠습니다. 때문에 사람들 속에서 일사병과 열사병이 발생하지 않도록 낮 시간에 야외 활동을 할 때에는 해가린 모자나 양산을 착용하고 음료를 자주 마시며 노인들과 심장 기능이 약한 사람들은 야외 활동을 삼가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내일 낮 기온이 제일 높아질 지방은 배천지방으로서 삼십오 도 정도 되겠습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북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새벽과 오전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후부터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사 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삼십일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밀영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혜산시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오후와 밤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강계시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오후와 밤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청진시 북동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비교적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함흥시 북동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원산시 북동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비교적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신의주시 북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새벽과 아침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전부터 주로 개이겠습니다. 평송시 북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새벽과 오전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후부터 주로 개이겠습니다. 사리원시 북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새벽과 아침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전부터 주로 개이겠습니다. 해주시 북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새벽과 아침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전부터 주로 개이겠습니다. 개성시 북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새벽과 아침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전부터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과 모레 조선동해에서 주의경보입니다. 내일과 모레 조선동해에서는 북동풍이 십 내지 십오 미터로 강하게 불고 물결은 이 내지 삼 미터로 높겠으며 조선 소해에서는 북동풍이 칠 내지 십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조선동해에선 비가 내리고 조선 서해에서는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내일과 모레 조선동해에서 센바람과 높은 물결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수산과 해운 부문에서는 철저한 안전대책을 세우기 바랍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